이제 신랑 김현명 군과 신부 신소영 양의 혼인서약이 있겠습니다.
10년 전쯤에 학교 잔디밭에 친구랑 앉아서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왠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 사람이랑 결혼해서 같이 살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 그리고 나서 10년이 지난 동안 겪어보니까 진짜 되게 재밌었어요. 둘이 별말 안 하고 가만히 있어도 서로 즐겁습니다. 저는 이런 인연을 만나게 돼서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아낌없이 사랑을 베풀어주신 가족, 친지 여러분과 사랑하는 친구들, 하객 여러분, 이제 저희가 결혼하여 미래를 함께하겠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플 때나 힘들 때에도 곁을 지키고 서로 잘 자랄 수 있도록 길을 북돋아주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랑의 혼인서약서 낭독이 있겠습니다.
하객 여러분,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 정말 잘 살겠습니다. 그리고 소영아, 고마워. 나랑 결혼해줘서. 내가 결혼한다니까 주변에서 결혼은 무덤이라는 둥, 지옥에 온 걸 환영한다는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더라. 정말 그런 걱정을 해본 적은 없어. 진짜로 재미있게 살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 뭐 여태까지 같이 지내면서 그랬기도 했고, 연예인이라는 노래 가사 중에 이런 부분이 있어. 그대의 연예인이 되어 평생을 웃게 해줄게요. 언제나 처음 같은 마음으로. 물론 이 가사처럼 평생을 웃게 해줄 수는 없을 것 같아. 어떻게 평생 웃고 살겠어? 그렇게 거창한 약속은 못하더라도 한 가지 확실한 건 같이 행복해지기 위해서 많이 노력할 거야. 우리 9년이라는 짧지 않은 시간 동안 잘 지내온 것처럼 앞으로도 오랫동안 같이 행복하게 살자. 언제나 처음 같은 마음으로. 나도 너를 위해서 지금 한번 연예인이 돼볼게. 잠깐 이쪽.
하객 여러분들의 큰 박수 주시면 연예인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큰 박수!
그대의 연예인이 되어 항상 즐겁게 해줄게요.
연기만 노래 노래기까지 다 해줄게. 그대의 연예인이 되어 평생을 웃게 해줄게요. 언제나 처음 같은 마음으로 난 그대의 연예인, 난 그대의 연예인, 난 당신의 연예인, 난 당신의 댄스 가수. 때로는 영화배우 같아, 때로는 코미디언 같아, 때로는 텔레배우 같아, 때로는 가수 같아. 너의 기분에 따라 나 그대의 연예인이 되어 평생을 웃게 해줄게요. 언제나 처음 같은 마음으로 난 그대의 연예인.
그녀를 위해 연예인이 돼주겠다는 신랑의 포부가.